네, 안녕하세요. 장군입니다. 2022년 9월 28일 3시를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가 복기를 조금 해볼게요. 복기를 좀 해보자면은 이 구간에서 롱이다 라고 했고 롱 발라 먹었죠. 이때 카페 멤버십 롱 수익, 뭐 제 사진밖에 안 올렸지만 롱 다 먹었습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 올라갔을 때 이 15분봉으로 봤을 때 이런 구조를 만들었었죠. 고점을 3개를 올려놓는 그림, 굉장히 많이 나오는 비트코인의 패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는 거 보고 여기 넘었을 때 이 고점에서 정확히 숏을 드렸어요. 그쵸? 그리고 이게 움직이다가 여기서 그대로 쏟았죠. 그대로 쏟으면서 이 근처에서 익절을 다 했을 거예요. 익절을 사인을 드렸는데 더 내려가는 걸 보고 제가 원래는 롱 단타를 잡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무조건 더 내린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 정확히 이 하얀색 박스 구간이죠. 이 하얀색 박스 구간에서 롱을 분할로 세 차례 걸어놨습니다. 아, 롱이란다, 숏을 개인 매매한다 라고 공유를 해드렸죠. 어디서? 어디서 했냐? 아, 여기죠, 여기. 시드 분할로 이 세 곳에서 걸어놓고 자겠다 라고 했고, 지금 이제 보시면 다 숏 수익 중이시죠. 그래서 다 털었고, 이 기다란 수익은 또 여기에 올려놨습니다. 이번에 그 새벽 숏 수익 다 올려놨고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원래는 여기서 이 고점 패턴을 보여주기 직전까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모으고 올리고 일정 기간 조금 횡보를 하면서 눌림을 조금 주다가 이 중요했던 이 달봉의 라인을 안 깨는 가정하에 한 번 더 올리면서 여기서 이 추세를 찍어주며 궁뎅이 패턴을 만들어주지 않을까라는 걸 첫 번째 시나리오로 생각했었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 앞전 구조와 이 구조가 유사하다라는 걸 생각했어요. 이런 점점 모이다가 아래로 깊게 빠지고 지지받고 그대로 다시 올리는, 그럼 반대로 모이다가 위로 튀고 저항받고 내리고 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걸 뒤집은 게 이거라고 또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거 더 내릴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만약에 이게 더 내린다면 하나의 하락 파동이 진행되었고 반등 여기서 더 내린다면 뭔가 1, 2, 1, 2, 1 이렇게 해갖고 총 5개 리듬이 생성될 수도 있겠다. 혹은 그게 아니더라도 여기까지 내렸기 때문에 하나, 하나로 쳐서 어쨌든 롱이다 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점이 갱신되면 롱 타이밍이 무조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반대로 조금 작은 프레임으로 프랙탈을 보자면 이 구간이거든요. 여기서 모이다가 올리고 다 뺐어요. 다 뺐는데 저점 안 깨고 다시 한번 올리면서 고점 패턴 만들어내고 이렇게 내렸죠. 그러면 이것도 반대로 또 생각을 해보면 이 구간을 조금 저 앞전 구간을 확대한 거라고 대입이 되거든요. 대입이 됐을 때 이 구간이죠. 이렇게 시작이 되었지만 이게 아니라 이거를 빼보고 반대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보는 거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본다면 모이고 올리고 다 뺐는데 저점을 아직 깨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서 단기로 롱을 드렸었죠. 아까 타점. 그쵸? 대략 이쯤에서 드렸습니다. 이쯤에서 타점을 한번 보고 분할로 들어갔기 때문에 현재 롱 포지션 보유 중입니다. 분할로. 그래서 조금 더 보자고요. 일단은 그래서 제가 원하는 시나리오는 다시 이 추세선 위로 올라와주면서 뭔가 이 매물대에서의 이 저항대에서의 구조를 한 번 더 보고 여기서 롱을 한 번 더 안착을 해준다면 롱을 한 번 더 모아보면서 여기까지는 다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시나리오를 다시 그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그렇게 보고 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제가 최근에 차트를 보면서 이더리움 테더 도미넌스를 되게 많이 참고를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더리움이 정말 좋은 지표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게 뭐냐면 어쨌든 이 구간을 저항과 지지 구간을 짜놓고 여기서 비비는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이때 이더리움은 내리고 내렸지만 저점을 올리면서 뭔가 터는 느낌이었죠. 터는 느낌인 걸 확인하고 올라와서 여기서 안착했고 여기서 지지를 보여줬을 때, 이 꼬리에서 지지를 보여줬을 때 아, 이거 무조건 롱이구나 해서 비트 롱을 같이 더 확신 있게 담을 수 있었던 겁니다. 현재는 이 추세에 대한 단기 retest를 한번 진행하고 있고 여기서 반등 나오면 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추세 중요하다. 그리고 비트도 이 추세 넘는지 보자. 이게 저의 관점이고, 테더 도미넌스를 보면은 테더 도미넌스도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고점 패턴이었어요. 어쨌든 1, 2 주고 여기서 여기까지 저는 세 개의 고점이 나왔다 생각하고 내린 건 줄 알았는데 휩쓰였죠.
다시 그렇게 올려서 그러면 이 고점이 아니라 이 고점으로 봐야 되는데, 어쨌든 이것도 비트코인에서 많이 나오는 고점 패턴과 유사합니다. 지금 현재 이 저항 구간을 뚫었지만 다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날봉에서 어떻게 마감을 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기 이게 이것 때문에 제가 좀 애매한 건데, 이게 또 어떻게 보면 다이아몬드 패턴으로도 생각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까지 내리면서 이 구간까지 다시 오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이 구간이 저번에 지지를 받았던 6.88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 완전 이 고점까지 넘지 않는 이상은 롱을 조금 모아볼 예정이고요. 조금 더 오른다고 하면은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롱을 조금 더 모아볼 생각이긴 합니다. 차근히 롱을 모아보고, 당연히 손절 라인은 이 영역 구간에 왔을 때 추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영역 구간을 이탈하면서 마감을 하는 봉이 나오면 빤스런 칠 겁니다. 자, 달러 인덱스도 보면은 1시간 봉인데, 자, 주봉을 먼저 볼게요. 이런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눌렸다가 올렸다가 눌렸다가 올렸죠. 거의 저는 충분히 저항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1시간 봉으로 조금 더 쪼개서 봤을 때 여기까지 올리고 고점을 생성하고 눌렸어요. 눌렸다가 이렇게 올리고 있죠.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치면서 고점을 치더라도 단기 고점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떨어지면서 증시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복합적으로 지금 롱을 조금 모아보고 도전을 해보고 있는 겁니다. 러셀 차트 주봉을 먼저 볼게요. 지금 러셀이 지지를 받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저점을 깼어요. 저점을 깼지만 이 빨간색 라인이 중요한 지지 구간입니다. 1648.3이고요. 이때 이 추세에서 첫 번째 지지를 받았고 이번에 두 번째 깬 거예요. 이제 이 두 번째 추세선이 있는데 이 구간에서 이제 지지를 받을 차례입니다. 그래서 여기와 수평의 지지와 추세 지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뚫리면서 마감을 한다면 굉장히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지를 기대하고 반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clears throat> 토탈 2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 차트인데 요것 또한 마찬가지예요. 어쨌든 얘가 중요 구간에서 계속 비벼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주봉으로 봤을 때도 이미 여기서 조금은 깨고 있지만 이게 이번 주에 만약에 깬 채로 마감을 하더라도 보통 이렇게 깨고 양봉을 바로 올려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충분히 스윙이든 단기든 조금 롱을 모아볼 생각으로 지금 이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요 정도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로만 해도 설명이 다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지금 비트코인 여러 가지 상황을 볼 수 있지만 다시 이 구간에 와서 숏을 잡아도 되지만 손절을 당연히 이 박스 넘어가면 손절을 해야 되는 거고요. 롱을 모으실 분들은 여기까지 조금 여유롭게 열어두고 분할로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이 저점을 깰 시는 조금 안 좋은 상황으로 갈 수도 있다. 이 저점을 깬다는 건 이 앞전 프랙탈과 다르게 가고 이렇게 갈 수 있는 2번 시나리오로 열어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차트를 보고 있다는 점 영상으로 짧게나마 남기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이제 렌탈 사업도 같이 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쿠쿠 제품 엄청 많아요. 일단 대표적인 게 정수기랑 공기청정기인데 정말 좋습니다. 타사 대비 약정도 타사보다 짧고 가격도 싸고 케어도 정말 쉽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선물방 오시려는 분들도 이제 연락 주시고 공부방 오시려는 분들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